안녕하세요. 종로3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오늘도 고객님이 주문해 주신 순금 팔찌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여성용으로 순금으로 된 뱅글팔찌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을 찾으시는 여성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순금 뱅글팔찌입니다. 그럼 잠시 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당진에 계시는 고객님이 주문해 주신 순금 뱅글 팔찌입니다. 네, 깔끔하네요. 보기에도. 한번 꺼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게 이제 순금 뱅글 팔찌입니다. 네, 그냥 깔끔하죠. 네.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열고 닫죠? 오호, 어떻게 열고 닫을까요? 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금이 보이시죠? 네, 바로 여기서 열고 닫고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네, 살살 살살 당겨 주셔야 됩니다. 벌어지죠? 네, 살살 당겨 주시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이게 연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착용하냐면요, 이걸 살짝 비틀어서 이렇게 비틀어서 손목에 넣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살짝 비틀어서 넣고 마찬가지로 살짝 당겨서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죠? 네, 그리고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예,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비틀어서 착용하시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살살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995라고 찍혀 있고 태국 마크가 각인이 찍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좀 비어 있는 겁니다. 네, 보이시죠? 네, 안에가 비어 있습니다. 지금 팔찌, 뱅글 팔찌 보시면 가운데 선이 있죠? 네, 선이 되어 있는데 이 끝을 보면 이렇게 말아서 이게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완전한 빈틈없는 통짜는 아니고요. 네, 살짝의 빈틈이 보입니다. 그죠? 네. 어쨌든 착용하는 데는 크게, 예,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비틀어서 착용하시고 살짝 당겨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아주 깔끔하게 네, 그리고 뱅글 팔찌는 보통 타원형으로도 가능한데요. 요거는 이제 타원형으로는 안 됩니다. 그냥 완전히 동그란 모양으로만 네, 가능하고요. 요게 이제 전체 유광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네, 무광으로도 가능합니다. 안쪽은 안 되고요. 겉부분만 무광으로 가능합니다. 요게 지금 현재 5돈짜리입니다. 5돈짜리의 크기 한번 볼까요? 폭은 얼마나 나올까요? 네. 네, 한 6.5mm 정도 나오네요. 네. 그리고 중량도 한번 네, 살펴보겠습니다. 5돈이면은 18.75g이죠. 네, 이 정도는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18.75g인데 조금 더 나오네요. 네. 전자저울로, 매장에 있는 전자저울로 달았는데도 중량이 살짝은 더 나왔습니다. 네, 빠지지 않았으니까 다행입니다. 네, 요게 3돈부터 가능하고요. 3돈에서 10돈까지만 가능합니다. 근데 3돈은 좀 약해서 좀 망가지기가 좀 쉽습니다. 이렇게 당겼다가 이렇게 비틀어 착용할 때 좀 망가질 수가 있어서 3돈은 비추천이고요. 5돈부터 네, 10돈까지 가능합니다. 네, 깔끔하죠? 뱅글 팔찌는 멋스럽게 좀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 상관없고, 네, 젊으신 분이나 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도 네, 사용하시기에 멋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당진에 계시는 고객님이 주문해 주신 순금 뱅글 팔찌 5돈짜리를 살펴봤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